잠깐만요. 아, 충전 안 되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등산 모하비입니다. 어, 오늘 동생네 부부하고 저하고 세 명이서 어, 여수로 출조 나갑니다. 요즘 여수에서 참돔이 사이즈 괜찮은 사이즈가 잡힌다는 소식이 있어서 저희도 내일은 대상어는 참돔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잠깐 한 네 시간 정도 짬나고로 풀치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요즘 여수가 또 풀치도 사이즈도 괜찮게 나온다 해서 아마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 여수가 이번 주에 비 소식이 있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희도 오늘 출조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기분 좋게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진도에서 처음으로 도보권에서 어, 풀치 낚시를 해봤는데 지그헤드에 웜을 달아서 어, 처음 해본 것 같습니다. 근데 잠깐 짬낚으로 한 세네 마리 잡았는데 어, 생각에도 툭툭 치는 그 손맛이 어, 갈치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그 아마 손맛 좀 느껴보려고 어, 풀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수 밤바다 보면은 너무 이쁘고 아 진짜 여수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애들도 운동을 하고 있지만 제가 전국적으로 같이 따라서 어, 다녀보고 구경하고 해봤는데 어, 진짜 음식은 여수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수가 좀 단점이, 아, 좀 숙박비가 좀 비쌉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 아, 숙박비가 좀 비싸더라고요. 그게 하나 단, 단점입니다. 여수도 다양한 어종들이 많이 나와서 어, 낚시하기 참 즐겁게 할 수 있는 곳이 아마 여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주 여수 출조 나가고 있습니다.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참돔이어라, 참돔.
제발. 쳐요?
제발.
쳐?
참돔. 참돔이다.
돌돔? 크게 잡아줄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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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에이, 빼봐, 이거 빼봐. 세훈아.
에, 나 지금 못해.
응.
영상 찍고 있어. 드디어 손맛 봤어.
와,
그냥 같이, 가, 같이 올라와, 같이 올라와. 또 빠진 뒤.
와, 이게 안 와.
됐어, 됐어, 됐어. 그 정도면 됐다.
안 와, 안 와, 안 와, 얘가 안 와.
내가 갈까, 그냥?
어, 와야 될 것 같아.
됐어, 됐어.
그래도 핑 잘 됐네.
와,
야, 놔두고 뭐, 정리.
응.
탈이긴 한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와, 이거 어디 걸렸나 봐. 됐다. 빠졌다.
와우.
손맛 죽이죠.
놀래, 놀래겠는데?
감,
기현이한테, 기현이한테
아,
응?
보여줘야겠다.
소리 오빠 어떡해.
야, 다음 주에 야, 오자 하겠는데?
감생이랑은 차원이 틀려, 그지?
야, 가자, 씨.
소리 오빠 어떡해.
특근한 다음에,
아, 나는 뜨끈하지.
제껴요.
어?
<laughs> 제껴.
갈게요.
안 되지.
와, 야, 야, 줄자, 줄자, 줄자.
나.
아, 내 거 카메라가, 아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아, 진짜.
확실히 손맛 좋죠.
음.
오빠 진짜 축하해요.
감생이랑은 틀리다니까.
와, 놀래겠는데?
이쁘다. 이쁘네, 이뻐. 좀 아래에서 찍을래?
응.
머리 시커먼
좀 이렇게
그래도 진짜네.
거 안 보이게?
해갖고, 좀 해갖고, 빨리.
다, 다 그 정도 사이즈네.
좀 더 올려갖고.
안 돼.
음, 아니야.
됐어.
음.
근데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응.
아니, 사진을 찍어야 돼.
아니야, 이거 찍고, 찍었어. 야, 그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 정도요?
어.
에이. 이제 뜨는 거 보고. 어? 선뱅이네. 크다 그래도.
오, 씨, 크다, 커.
우와, 선배님 크다.
오, 근데,
오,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감축드립니다.
걸었는데, 뭐야, 쏨뱅인가? 나가기 싫은데? 형님 거랑, 형님 거 위에.
오, 감생이, 감생이.
감성이네. 형님 거 위에, 형님 거 위로, 형님 거 위로.
아니다, 아니다. 동이다.
형님 거 위로.
어, 좀 빼봐. 빼봐, 빼봐, 빼봐.
아이고야, 진짜 잘 친다.
어?
아니, 자기가 위로 올라가던데?
내가?
잡아, 잡아.
어, 됐다, 됐다.
오, 와, 역시 너, 진짜.
와!
야, 비온지도 확실히 틀리다, 근데.
와.
오, 아, 나왔다, 나왔다.
땡겨, 땡겨.
무서워. 아, 오.
라인 좀 풀어.
이야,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얘도 감성인가?
어, 봐봐.
그만한 사이즈.
감생이들이.
어, 아니다. 농, 농어다, 농어다.
너무, 너무, 너무.
오! 귀한 고기 나왔다.
너무 좋았어?
농어다, 농어.
걸렸어, 걸렸어. 어마어마하게 걸렸어.
뭐가 있긴 있어요?
짜고 봐.
오, 오,
삼이야.
야, 참이다, 참, 참, 참.
참돔이다.
형님, 죄송합니다.
헐,
<laughs> 형님, 죄송합니다.
아, 진짜.
어떡해.
니나오 잡아야지. 오, 야.
어, 그냥 들어, 들어야 되겠는데?
안 돼, 안 돼. 끝났어. 어.
대박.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이거 라인 끝나야 돼. 이거 채비줄이야. 아, 저
들어야 돼?
아, 너 빼, 빼, 빼. 목줄 끊어, 목줄.
끊어.
전아, 목줄 끊어.
갈 수가, 갈 수가 없어, 나 지금.
오, 사이즈 좋다.